코로나 팬데믹으로 막혔던 해외여행길이 열리면서 많은 한국인들이 해외여행에 나서는 데 반해 또 한편으로는 팬데믹으로 인한 경기 침체로 경제적 빈곤에 처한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이 서로 상승효과를 내면서 외국에서 한국인들을 상대로 한 범죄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또 점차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한류의 열풍으로 한국인이 돈 많은 부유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전 세계에 널리 퍼져 있어 특히 동남아시아에서 한국인이 범죄의 표적이 되는 경우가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남아시아에 거주하는 한국 교민들이 주로 피해자가 되는 강력범죄 사건의 사례를 간단히 말씀드리고 최근 한국 관광객들이 주로 당하는 소매치기 범죄의 대표적인 여섯 가지 수법들과 이에 대한 예방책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도살인 등 한인을 상대로 한 강력범죄의 경우는 외국에서 사업이나 생활을 하는 한국 교민들이 피해자인 경우가 많고 또 이들 사건의 배후에는 한국인들이 관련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 사건들의 사례를 보면 단순히 돈 많은 사람이 돈을 강탈할 목적으로 사정을 잘하는 한국인이 현지인과 공모하여 강도 행각을 벌이는 경우, 공동으로 투자 운영하는 업소를 가로채기 위해 현지인을 매수하여 동업자를 제거하는 경우, 자신의 채무를 변제하지 않기 위해 현지인을 매수하여 채권자를 살해하는 경우, 원한관계에 있는 사람을 필리핀으로 유인하여 살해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들 사례를 분석해보면 피해자가 조금만 신경 써 신중하게 자신을 돌아보았다면 이런 범죄의 피해자가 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 소매치기는 관광객이 외국에서 당할 수 있는 생계형 범죄의 가장 대표적인 범죄 형태입니다. 필리핀 현지 경찰관의 말에 따르면 요즘의 대부분의 소매치기는 두세 명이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형태로 마술을 부리듯 눈속임을 이용한 범행 수법이 많다고 합니다. 수법을 보면 첫째, 최근 가장 빈발하는 오토바이를 이용한 날치기 사건입니다. 한 명은 운전하고 뒤에 탄 다른 일당이 가방이나 핸드백을 강탈하는 수법입니다. 둘째, 사람들이 붐비는 시장이나 거리에서 한 명은 여성의 뒤에서 치마 뒷부분을 칼로 찢어 치마가 흘러내리게 합니다. 갑자기 흘러내리는 치마에 놀란 여성이 치마를 추스리기 위해 허리를 굽히는 순간 앞쪽의 다른 소매치기범이 늘어진 목걸이를 빼가거나 떨어뜨린 지갑, 휴대폰 등을 가지고 도망가는 형태입니다.
참 웃기는 건 모든 사람들이 시선이 여성의 하체로 쏠려 여성의 물건을 훔치는 소매치기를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셋째, 외국 관광객 불편 해소를 위한 설문조사를 한다며 설문지를 들이대고 시야를 가린 후 다른 일당이 지갑을 훔치는 형태입니다. 넷째, 고의로 옷에 오물을 투척 후 닦아주는 척하면서 가방이나 지갑을 훔쳐 달아나는 형태. 다섯째, 많은 군중들 속에서 소란을 피워 시선을 빼앗고 또 일부는 범행 대상자에 가까이 붙어 피해자의 시선을 차단 후 다른 일당이 가방이나 주머니에서 물건을 훔치는 형태. 여섯째, 주로 식당에서 가방이나 물건을 의자나 식탁 구석에 올려놓았을 경우 오, 육 명이 떼를 지어 다니면서 여러 명이 종업원들에게 식사 주문을 하는 척 종업원들이 시선을 가리고 또 한 명은 넘어지거나 식기를 떨어뜨리는 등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게 한 후 그중 한 명이 가방이나 물건을 밖에 대기하고 있는 일당에게 창문을 통해 던져주는 수법입니다. 지금도 마닐라 코리아타운 인근에서만 일주일에 한 건 이상 한인 대상 소매치기 사건이 발생하고 있고 말이 소매치기지 강탈에 가까운 상황이라 합니다. 이런 범죄에 연루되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첫째, 범죄의 표적이 되지 말아야 하고 둘째, 표적이 되었다 하더라도 범인이 범행할 기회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 즉, 범죄 위험지역에 가지 않는 것이 좋고 절대 큰 돈이나 귀금속은 가지고 다니지 말아야 하고 지갑은 뒷주머니에 넣지 말고 항상 앞주머니에 넣고 다녀야 합니다. 또 가방을 멜 경우 가방을 뒤쪽이나 도로 쪽으로 매지 않는 게 좋고 식당에서는 가방이나 귀중품을 의자 뒤에 걸쳐놓거나 식탁 위에 올려놓지 말아야 합니다. 해외에서 위급한 상황은 언제나 누구에게 닥칠지 모릅니다. 항상 주의하시고 위급 상황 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한인회나 현지 한국 영사관 연락처를 휴대폰에 저장해 두시기 바랍니다.